속공 정지윤.
아, 나이스 플레이예요.
정지윤 선수가 첫 득점을 올리는 일 세트의 장면입니다.
신인인데도 불구하고 power도 있고요. 점프도 좋기 때문에 높이만 세워진다면 지금 이렇게 강한 속공이 들어갑니다.
네. 가운데서 정지윤 거창한 득점.
자, 네. 가운데 쪽을 맞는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텐데 그래도 이 선수가 참 가운데서 잘해주고 있네요.
가운데서 정지윤 해결을 합니다.
아, 좋았습니다.
정지윤.
그렇죠. 이렇게 랠리가 됐을 때 누군가가 그 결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가운데에서 정지윤 해결합니다.
자, 정지윤 선수도 가운데 시간 쪽에 바깥쪽에 공격이 많거든요.
가운데 정지윤 성공.
아, 네. 아, 그래도 또 신인 선수 정지윤 선수를 믿네요. 결국은 정지윤 선수가 해내고요.
현대건설 정지윤 성공.
자, 네.
정지윤의 연속 득점이 나옵니다.
자, 정지윤 선수에게 적극적으로 연결을 시켜주고 있고 그만큼 또 정지윤 선수가 해냅니다.
네. 정지윤이 이 단 연결. 마야 성공.
어, 안쪽이에요.
오, 날카로웠습니다.
아, 저는 마야 선수가 득점을 냈지만 그 과정 속에 정지윤 선수를 보고 싶네요.
네.
아, 정말 완벽하게 백으로 연결을 시켰거든요.
기회. 가운데 정지윤 성공. 세트포인트를 만드는 신인 정지윤입니다. 자, 좀 붙었습니다. 정지윤 성공.
네.
자, 자신감 붙네요. 자, 그대로 정지윤 성공.
네.
다이렉트 공격. 가운데서 정지윤 성공.
아, 네. 자, 계속해서 볼이 올라오기 때문에 정지윤 선수도 내가 때리겠다라는 그런 강한 의지가 있고요.
김연경 리시브. 가운데서 정지윤 성공입니다.
네.
정지윤 거칠 것 없네요.
네, 맞습니다.
임명옥으로부터 도로공사 가운데 배유나 블로킹.
아, 정지윤 선수입니다.
정지윤이 덮어냅니다. 삼 세트 정지윤이 덮어내면서 승리를 가져가는 현대건설 넘어왔습니다. 또 한 번 정지윤 성공입니다.
네. 정지윤 선수 존재감 확실하게 드러내고 있고요.
네.
자, 정지윤 선수도 이 신인왕 싸움을 해야 되거든요. 오늘 대단한 활약이네요.